안녕하세요. 도란도란북스의 쟌쌤입니다. 드디어 저도 구독자 100명! 예! 폭죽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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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으로 제가 이 자리에 있게 됩니다. 구독자 100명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제가 현재 살고 있는 곳은 세종시티, 세종특별자치시에 살고 있고요. 거기서 지금 학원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운영한 지는 한 10년이 돼가는 것 같아요. 학원을 운영하면서 파닉스에 대한 아쉬운 부분이 너무 많더라고요. 제가 5살 때부터 외국에 살다 보니까 외국에서 배우는 파닉스 시스템을 저도 모르게 그걸 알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크면서 한국 친구들을 배우는 파닉스 책을 보니까 그냥 한국 파닉스 책, 외국 파닉스 책이랑 전혀 다른? 그러면서 어려운 이런 이중 자음, 이중 모음이라는 그런 언어도 되게 낯설었어요. 알고 보니까 이 사용되는 글자는 일본 한자에서 비롯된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 아, 생각보다 일본의 문화나 이런 학습적인 이런 글들에 대해서 한자가 사용되는데 그 한자의 배경에 일본이 많이 지배되어 있구나 라는 것을 많이 깨닫게 되었어요. 책을 출판하게 되면서 이런 궁금증을 갖게 되다 보니까 고려대학교 대학원 아동언어 코칭학과에 석사를 하면서 이제는 마지막, 오랜만에 공부하니까 이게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석사 과정 중에 있고요. 석사 과정 중에 있으면서 한국의 교육 시스템을 조금 더 이해하게 됐어요. 아, 왜 교육 개정 과정에 있어서 이런 변화가 있었고 없었고에 대한 차이점, 그리고 구한말 시대에 사용했던 조선시대 영어 교재를 보면서 한글에 대한 영어로서 사용되는 영어 교육적 사고들을 조금 더 깊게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서 파닉스에 대한 아쉬운 점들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캐서린 제이 데이비스 선생님과 같이 연락이 되게 돼서 2년 반 동안 열심히 준비해서 만든 책을 이제 출판하게 된 거예요. 출판은 작년 10월 달쯤에 했고요. 지금은 홈페이지에서 책을 팔고 있어요. 책을 홍보해야 되는데 어떻게 홍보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우선 유튜브로만 이렇게 촬영하면서 책을 알리고 있는 중에 있는데요. 점차 알게 되면은 점차 팔리지 않을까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출판하게 됐으니 다행이라 <laughs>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쇄소도 너무 찾기 힘들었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또 어떻게 찾고 어떻게 대화해야 되는지 지식을 알게 되고 감으로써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유튜버 분들에게 감사합니다 라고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파닉스를 공부하면서 우리나라에서는 파닉스를 너무 가볍게 여기는 것 같아요. 너무 3개월, 6개월 과정 조금만 늦게 끝나면 왜 파닉스 과정을 이렇게 길게까지 하는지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외국은 평균 파닉스 과정을 2, 3년 정도 다루게 되거든요. 근데 왜 우리나라에서는 이 파닉스 과정을 왜 이렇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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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야 되는지를 정말 이해 못하겠어요. 영어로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 나라도 2, 3년 넘게 파닉스 과정을 교육하는데 왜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파닉스 과정을 3개월, 길어봤자 6개월 과정으로 다 끝났다라고 표현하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가 안 됐어요. 근데 석사 공부를 하면서 이해가 되긴 하더라고요. 근데 거짓말이에요. 언어를 어떻게 그렇게 빨리 끝내요? 어떻게 보면 아이들이 크면서 엄마 아빠라고 부르는 시점부터 한글을 배워서 어떻게든 7년 동안 계속 한글을 들으면서 이제 학교 들어가게 되는 과정 전까지 수만 번 쓰고 수만 번 듣고 수천 번 듣는 소리를 통해서 언어를 배우는 건데 영어라는 언어를 그렇게 쉽게 배울 수 있을까요? 언어에 좀 뛰어난 친구들은 오케이, 인정합니다. 대체적으로 보면은 그렇진 않잖아요. 다 그러진 않으니까. 그래서 뭐 회화도 중요하고 독해도 중요하고, 네, 영어의 모든 영역들이 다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글자의 소리를 아는 거예요. 회화 공부할 때 어떻게 해요? 대본 보잖아요. 독해할 때 뭐예요? 글을 읽잖아요. 글을 읽으려면 글자의 소리를 알아야 되는데 글자의 소리를 자꾸 국제 음성 기호를 통해서 공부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기호 왜 봐요? 멋진 한글을 놔두고 세종대왕님께서 직접 만드신 멋진 한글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소리라고 표현하지만 쓸 때는 뜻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소리글이야 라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제가 이 파닉스 책을 쓰면서 알아보니까 한글은 확실히 소리 글자예요. 전 세계 과학자들도 인정한 거예요. 이제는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영어를 기호로 익숙해졌다면 그렇게 공부하는 거 좋아요. 하지만 더 빨리 소리에 습득되는 거는 영어의 글자를 한글의 글자로 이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한글의 글자를 쓰다가 어머님한테 욕 진짜 많이 먹었어요. 아니 어떻게 영어에다가 한글을 써서 아이들을 소리를 읽게 하느냐, 어떤 그런 교육 방식이 있느냐, 막 내가 진짜 잘못한 건가 이랬는데 2021년도에 베리북스에 조선시대 영어 교재가 있어요. 그 영어 교재에 보면은 영어가 있고 한글 소리값을 썼어요. 와우, 대박. 그래서 저는 이제 학부모님한테 당당하게 얘기해요. 한글 소리값 써도 돼요. 우리 선조들도 그렇게 공부하셨어요. 그렇게 공부해야 독해, 말하기, 쓰기, 듣기 모든 것을 다 이제 할 수 있거든요. 많은 교재들이 있지만 그거는 거의 80에서 90%는 한국 저자분들로부터 만들어진 파닉스 책이에요. 한국에 들여오진 대부분의 책은 동화책, 이야기, 뭐 이런 소설 이런 책들을 많은데 파닉스만 다루는 책은 진짜 보기 힘들고 대부분의 저서를 보면은 한국 작가들이 쓰셨어요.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영어를 배우려면은 외국에 있는 파닉스 교재를 활용해서 영어를 배워야 확실하게 교정이 들어가요. 글자의 소리값이 정확하거든요. 우리나라는 기역과 아의 모음 붙이면은 가, 그쵸? 가라고 읽는데 외국에서는 A가 글자와 겹자가 되면서 아가 A로 바뀌게 돼요. 이런 불규칙한 소리 때문에 아이들이 아로 읽었다가 에로 읽었다가 어로 읽었다가 선생님들도 물어보면 그거는 말이야, 그래 기호값을 한번 보자. 기호값을 보면은 바로 들어와요, 눈에? 요즘 잘 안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이 도란도란 파닉스를 만들게 되었어요. 세종대왕께서도 한글을 만드신 이유는 귀천에 상관없이 백성이 한글, 곧 글자를 배움으로 자신의 권리를 평등하게 주장할 수 있게끔 만드셨지 않으셨을까요? 그래서 이제는 영어도 모든 분들이 평등하게 파닉스 과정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열렸습니다. 시청자분들도 영어를 공부함에 있어 모든 영어의 기준, 소리의 기준이 되는 도란도란 북스가 함께하겠습니다. 한글의 소중한 암으로 이제는 영어의 소리를 한글로 드높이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란도란 북스의 잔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